안녕하세요. 썬TV 친구들 썬입니다. 오늘 제가 짜란 팩을 할 건데 씻고 나서 지금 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심심해서 영상을 켜봤어요. 그리고 이거 당근 크림? 방금 당근 패드였거든요. 이번엔 당근 크림을 손에 이렇게 짜가지고 여기 옆에 거울이 있어요. 이제 다 했으니까 조금 크림을 다 발라준 다음에 이거를 좀 더 촉촉하게 한 번만 더 줄게요. 이렇게. 그리고 입 터서 립글로즈도 발라줄게요. 끝! 톡톡. 여러분도 당근 패드나 당근 크림을 갖고 촉촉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안녕!